팬바타에게 알려줘 Billlie의 지목토크!
바로 하면 되나요?
괜찮아요? 네. 자, 하나, 둘, 셋.
뭐야, 왜 되게 많다.
약간 저는 처음에 제가 한국말을 못했는데 제가 혼자 방에 있었는데 언니가 와주셔가지고 그때 일본어로도 많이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착하구나, 많이 친해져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시윤 씨의 첫인상이 일단 그냥 너무 어리고 귀여웠어요, 그냥. 그래서 나보다 너무 한참 어린 동생이랑 친해질 수 있을까 했는데 점점 친해지고 하는 걸 보고 아, 그냥 you are my destiny. Yeah.
저희 멤버들 전체적으로 다 인상, 첫인상이 너무 좋았거든요. 또 수현 언니는 제가 워낙 팬이었어가지고 약간 팬 입장으로서 처음 만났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것도 기억이 많이 남고 수아 언니는 처음 봤을 때는 진짜 무서웠는데 제일 뭔가 여렸고 생각보다 그리고 엄청 재미있는 언니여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저희 멤버들 너무 좋아요.
오호! 훈훈하구만.
너무 쉽다, 너무 쉽다. 몰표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그냥 자칭 집순이이기도 하고 휴일이 있잖아요. 스케줄이 있거나 딱 하루 쉬는 날이 있어요. 그러면 저희끼리 모여서 게임도 많이 하고 하는데 수아는 이불 안에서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애착 베개라고 하죠.
침대 안에서.
그 애착 베개와 정말 큰 곰돌이가 있거든요. 거기에 몸을 맡긴 채 어딘가 항상 꿈나라에 가 있거나 정말 신기했던 건 하루 종일 잤어요.
네, 부족해, 부족해.
네.
멤버들이 뭐 아침 일찍 이렇게 나가면은 제가 그냥 그 침대에 누워서 잘 다녀와 이러고 멤버들 오면은 다시 그 똑같은 자세에서 왔어 이렇게 <laughs> 맞이를 해주거든요. 근데 저는 정말 한 10번 물어보면은 고민하다가 아, 그래 가자 이렇게 해서 또 나가면 누구보다 또 신나게 노는 멤버여가지고 진짜 제일 잘 놀아요.
진짜 제일 잘 놀아요. 진짜. 아니 왜 안 왜 거야?
너무 잘 놀아서 탑이에요.
약간 이렇게 되는 그런 멤버예요.
탐난다. 탐난다. 한 번씩 다 있는데.
진짜 다 있어.
정말 다 있어.
진짜 다 있어. 네.
일단 하나, 둘, 셋. 어려운데?
저랑 완전 반대되는 성격이면서 비슷한 성격인데 약간 통통 튀는 그런 츠키만의 그런 성격이 있어요.
맞아요.
뭐 리액션도 크고 표정도 진짜 많고 제가 리액션이 좀 없는 편이어가지고 좀 무뚝뚝한 편이어서 뭔가 한번 탐내볼 만한 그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와우.
루나의 귀여움이 부럽습니다. 귀여워요. 저거는 어떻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애교예요, 귀여운 거예요?
그냥
애교를 안 부려요.
네.
애교를 안 부리고 눈 마주치고 언니 이거 봐 해야 하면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되는, 그냥 오사토 하루나가 아니라 귀여운 하루나.
루나 씨는 본인이 귀여운 거 알았어요?
저는 그냥 얘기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냥 귀엽다. 700, 700. 귀여워 맞아요?
귀여워.
700. 여기 자막이 나갈 거야.
와 진짜 700.
어려운데? 재밌겠다. 이 멤버랑 하나, 둘, 셋.
왜 나 난데?
아, 진짜 모르겠네.
왜 난데? <laughs> 나냐고 왜?
아, 몰표!
왜? 너무 웃길 것 같아. 나의 힛을 그냥 보고 싶었어.
좋아. 아, 센스가 되게 좋아가지고.
뭔가 수현 언니랑 하면은 배틀이 아니라 뭔가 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어서 뽑았습니다.
좋아요.
네, 저는 두 분을 데리고 하겠습니다.
지목해주세요. 지목해주세요. 지목해주세요.
언니 집 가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디?
나 진짜 보고 싶어.
어디?
김아라, 문수아, 나와!
뭔데?
네, 저
결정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정리 한 번만 해주세요.
잠깐만.
수현
수현 언니 진짜.
수현이가 뭘?
오케이.
자,
너희들 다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말해봐, 다 해줄게.
어, 진짜요? 저는 언니의 포켓몬 성대모사를 엄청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언니 제일 자신 있는 포켓몬 캐릭터 성대모사 해주세요.
뭐 파란색 캐릭터 할까요? 노란색 캐릭터 할까요?
저 파란색이요.
파란색이요? 네, <clears throat> 네, 저는 포켓몬스터의 마자용이라는 캐릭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clears throat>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귀여워. 너무 좋아하거든요.
너무 귀여워. 저 개인적으로 요즘 뭐 언니가 개인기는 아닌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표정 바뀌는 거 좋아하거든요.
진짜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웃고 있다가 그냥 이렇게 웃고 있다가 이렇게
귀여워. 수현이 형이 그 힛이 있어. 이 모 앞으로 나가는.
저는 특히 고라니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はい、いきます。
츠키야, 내가 미안해.
아, 진짜 이럴 줄 알았어. 진짜. 너무 웃겨. 감사합니다.
하람 언니 개인기를 제대로 본 적이 없어서.
사실 제가 개인기가 없어가지고.
아, 개인기 따라하기 어때요?
될 것 같아요. 아, 좋아요. 그러면은 션 씨 개인기 따라할게요.
아, 좋습니다.
고기고기 물고기는.
맞아요. 제가 보고 싶은 게 그거였어요.
고기 고기.
그러면 션 씨 개인기를 먼저 볼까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볼게요.
리그 오브 레전드 땡이라는 게임에 나오는 유미라는 챔피언 캐릭터 성대모사입니다.
나의 고기 고기 물고기는 어디 어디 어디에?
5, 6, 7.
나의 고기 고기 물고기는 어디 어디 어디에?
아, 귀엽다.
좋아 이거.
아, 좋아요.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 땡 <laughs> 유미 캐릭터를 해보겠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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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다시 해볼게요. 네, 나의 고기 고기 물고기는 어디 어디 어디? 이렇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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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고기 고기 물고기는 어디 어디 어디에?
저 진짜 팬바타에서 개인기 처음이에요.
와, 진짜.
아, 진짜.
보내줄게 우리란 울타리 밖에.
바로 뽑을까요?
네.
하나, 둘, 셋.
누구예요? 대충
저요?
언니의 성대모사를 잊을 수 없어.
맞아.
아, 그러네.
앵콜, 앵콜, 앵콜.
나의 고기 고기 물고기는 어디 어디 어디에?
이렇게 성대모사 스틸까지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제 멤버들이랑 또 좋은 추억 쌓은 것 같아서 너무 재밌게 촬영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에 긴가민가요 잘 되자는 의미로 긴가민가요 구호 한 번만 외치고 인사하면 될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자, 가겠습니다. 5, 6, 7, 8, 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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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하!
긴가민가 긴가민가.
야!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